바람이 데려온 사람. 해안마을의 늦은 오후, 바닷가를 천천히 걷는 혜진. 바람이 불고 갈매기 울음소리가 들린다. 아내와 사별한 지 십오 년, 이곳 바다는 나의 위로이자 유일한 친구였다. 모래사장에서 혜진은 익숙한 뒷모습을 본다.
서영 씨.
서영은 짧게 미소 짓고 바람처럼 사라진다. 그날 밤 혜진은 서랍 속에서 오래된 편지를 발견한다. 편지는 중간이 찢겨 있어 끝맺음이 없다. 찢겨진 건 종이만이 아니었다. 내 마음도 그날처럼 찢겨 있었다. 서영이 낡은 집을 고치고 있다. 혜진이 망치질을 도와준다.
여기 못질 좀 해줄래요?
예전에도 이렇게 부탁했었죠.
두 사람은 웃지만 멀리서 수정이 차가운 눈빛으로 바라본다. 수정이 친구에게 속삭인다.
저 여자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봐.
마을 이웃들이 모여 수군거린다.
그둘 옛날에 결혼한다더니 왜 헤어졌는지 몰라?
글쎄 무슨 사정이 있었겠지. 과거의 그림자는 바닷바람을 타고 다시 돌아왔다. 수정의 아버지 서랍을 뒤지다 혜진과 서영, 그리고 아기를 안은 사진을 발견한다.
아버지, 이 아기는 누구예요?
시선을 피하며 나중에 얘기하자.
밤, 혜진이 바닷가 절벽에서 사진을 꼭 쥔다.
미안하다, 그때 지키지 못해서.
오십 년 전 그날의 선택이 오늘까지 우리를 묶어놓고 있었다. 준호가 서영의 가방에서 찢어진 편지 조각을 발견한다.
읽으며 우리 아이는?
수정과 준호가 카페에서 마주 앉아 대화한다.
당신도 우리 아버지가 수상하다고 생각하죠?
당신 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.
두 사람의 대화는 날카롭지만 서로의 고독이 스며든다. 그리고 모든 비밀의 열쇠는 그 편지 속에 있었다. 폭풍우 속 혜진이 서영을 찾아 해안가로 달려간다.
서영 씨, 어디 있어요?
둘은 서로를 발견하고 빗속에서 포옹한다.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혜진이 진실을 말한다.
사진 속 아기는 서영 씨 언니의 아이였어.
그때 우리는 서로를 지키기 위해 거짓말을 했어요.
갈등하던 자녀들이 서로를 바라본다.
이제 알겠어요.
우리 부모님처럼 살지 말자.
바닷가 작은 카페, 혜진과 서영이 커피를 내리며 웃는다. 오십 년 전 멈췄던 시간이 드디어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.
저희 부모님이 잘 되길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